안녕하세요, 현쇠입니다. 오늘은 맥도날드에서 크리스마스 시즌을 맞이해서 25일까지만 출시되는 리치 포테이토 버거랑 리치 포테이토 머쉬룸 버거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가격은 리치 포테이토 버거는 단품이 6,200원이고 세트가 7,500원, 머쉬룸 버거는 400원 추가인 6,600원, 세트가 7,900원입니다. 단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나이프를 까먹고 달라고 안 해서 일단 단면을 보시면은 일단 광고에 나오는 것처럼 그렇게 막 두껍진 않아요. 당연히 그렇겠지만 패티 두 장에 치즈가 하나 껴있고 토마토랑 양상추 그리고 큐브 포테이토가 들어있어요. 그럼 여기는 그 구성에 버섯만 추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메뉴 중에 리치 포테이토 머핀도 같이 나왔는데 단품은 3,400원, 세트는 4,400원입니다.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이 없진 않은데 막 그렇게 특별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냥 고기가 두 개여서 고기 맛이 좀 더 강하고 치즈 맛이 좀 강한 거? 이 머쉬룸 버거. 이거는 확실히 버섯이 들어가서 좀 더 푸짐해 보여요.
저는 버섯 들어간 게 조금 더 맛있는데 뭔가 이 감자가 들어있어서 그런지 좀 전체적으로 약간 뻑뻑한 느낌이 조금 있어요. 감자들이 계속 탈출하려고 해서 먹기가 조금 불편하긴 한데 계속 알을 낳아요. 이 소스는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소스가 무슨 함박스테이크에 들어가는 뭐 데미글라스 뭐라고 하던데 이 전에 먹었던 거에는 그렇게 소스가 많이 없었는데 여긴 소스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저는 확실히 버섯 들어간 게 소스가 더 많이 있어서 훨씬 더 맛있었고요. 차라리 195 버거가 좀 더 맛있는 것 같은데 195 버거를 많이 드셔서 좀 질렸다, 그럼 이거 한 번씩 드셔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오늘 저의 맥도날드 신메뉴 먹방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